전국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실제 체감과 관측소 수치가 많이 달라요. 관측소 미세먼지 수치는 녹색이네 체감하는 저는 목이 따갑고 눈이 뻑뻑해요. 너무 이상해서 밖에 나가 환경부 일 등급 받은 코아 미세 측정기로 수치를 재어보았어요. Oh my god. 관측소 수치보다 미세먼지 수치가 두 배 이상 높아요. 공기는 음식이며 생명입니다. 공기 측정기로 미세먼지 수치를 측정하면서 수치를 재야 할 것 같습니다. 일. 측정 장비의 정확도와 오차. 미세먼지 측정 장비의 정확도는 매우 중요합니다. 측정기의 정확도가 높을수록 측정 결과도 정확해집니다. 그러나 측정기의 오차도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일정한 보정이 필요합니다. 또한 측정기의 위치, 고도, 주변 환경 등에 따라 측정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. 미세먼지 발생 원인과 분포. 미세먼지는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며 분포도 지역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. 따라서 측정소와 실제 발생지의 거리나 지형적 요인 등에 따라 측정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삼. 대기 환경의 변화. 미세먼지는 대기 중 다양한 화학물질과 상호작용하여 변화합니다. 따라서 대기 환경의 변화에 따라 측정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또한 기상 조건에 따라 대기 중 미세먼지 농도가 변하는데 이 또한 측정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사. 측정 주기와 시간. 미세먼지의 농도는 시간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측정 주기와 시간에 따라 측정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측정 주기가 길수록 측정 결과는 평균화되어 나타나게 되며 이 역시 측정 결과에 영향을 미칩니다. 이러한 이유로 관측소와 실제 미세먼지 수치는 일치하지 않을 수 있으며 이를 고려하여 미세먼지 농도에 대한 정확한 판단과 대처가 필요합니다. 실내 공기질 측정기를 갖고 다니는 이유가 그것 때문으로 보입니다. 환경부 일 등급 코아 미세 공기 측정기 코아레스에서 알려드렸습니다.